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삼성중공업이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24년도고요. 7월 31일 수요일 오전 9시 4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두산 삼성중공업인데 어제 이제 방송했고요. 오늘도 역시나 방송하고 있는데 역시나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오늘 역시나 삼성중공업이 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실은 삼성중공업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현재 추천으로 조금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최근에 추천으로 제가 좀 나갔습니다. 요때 이제 조금 나갔거든요. 요때가 이제 7월 29일이고요. 어제죠. 어제 아니죠. 이틀 전이었고요. 요때 이제 오전 11시쯤에 11,960원, 100만원 이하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삼성중공업에 대해서는 가지고 가셔라. 그 말씀을 제가 해오고 있고 계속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요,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아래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드릴 테니까요. 그 링크 타고 오셔가지고 저희랑 공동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 요렇게 설명 드릴 테니까요. 혹시라도 나는 삼성중공업을 가지고 계시다 망설이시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세요. 무료니까 부담이 없다라는 말씀을 알려드립니다. 삼성중공업은요, 계속해서 아마 상승 추세가 저는 이어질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게 지금 일봉으로 본다면 야, 이거 두 배나 올라왔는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여기서 더 가는 게 무섭지 않냐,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월봉으로 본다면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이거를 장기 투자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뭐 2만원 자리에서도 있고요, 25,000원, 그리고 3만원 자리에 사셔가지고 에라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그냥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냥 들고만 오신 분들도 제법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요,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비싸 보이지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사실은 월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떨어졌던 이유가 뭐죠? 실적 악화입니다. 삼성중공업이 거의 뭐 3년, 4년 동안 적자가 계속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거 이러다가 이러다가 상폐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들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계속 빠졌던 것이고요. 하지만 작년부터 해서 올라왔었던 이유는 바로 실적에 뭡니까? 흑자 전환이 흑자 전환. 작년에 2333억 원으로 turnaround 했는데 올해 보면 어떻습니까? 4,600억으로 더 올라갈 것이다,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이 삼성중공업이라고 하는 회사는 계속해서 좋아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후판가 올해도 소폭 인하라고 돼 있어요. 조선사는 웃는다라고 돼 있습니다. 2분기 역대급 실적 올린 조선사라고 돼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바로 삼성중공업이 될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재 스윙방을 하고 있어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010-4889-2820으로 연락 주십시오. 한 달 10만원 밖에 안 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부담이 없는 가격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7월에 시장이 안 좋았지만 저희는 그래도 대덕전자, 대한전선, HPSP, CS윈드, 셀트리온, 넥슨게임즈 모두 수익 났습니다. 6월에도 티웨이항공, CIS, 하신, 동서, SL반도체, 성호전자, 미트블루, 서진시스템 수익 났고요. 참고로 미트블루는 저희가 두 번 매매를 해서 두 번 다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에서 동학개미TV 치셔가지고요, 저희 카페 가입하시면 되는데 2600명 이상 보고 계십니다. 자, 수익률 인정 게시판 보시자고요. 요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지금 뭐 셀트리온, 넥슨게임즈, CS윈드 다 있죠. 날짜 오른쪽에 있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10만원 이상 버신 분들 제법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정정긍긍하지 마시고요. 저희랑 함께 보시자. 저희가 좋은 종목들 선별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010-4889-2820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아무튼 간에 이 조선 쪽이 여기 보시면은 조선 쪽이 괜찮았다. 2분기 실적이 굉장히 괜찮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심에는 조선용 후판 가격은 지난해 대비 더욱 인하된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 결과 원자재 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게 주요 원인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되어 있는데 이 원자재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영업이익이 조금 더 증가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요렇게 요런 이제 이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이요, 7월 25일 날 컨퍼런스 콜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7월 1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LNG 운반선 4척인데요. 금액이 1조 4천억이에요. 대단히 지금 좋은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따져봤을 때 삼성중공업이 더 올라갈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여기 보시면은 2분기에도 보시면 예상치가 950억 정도 벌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 뚜껑 열어보니까 2분기에 1300억 이상 벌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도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여기 현재 보시면 아직까지 5일선 이탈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삼성중공업은 아래가 아니라 위쪽으로 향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내년에는 삼성중공업이 내년 실적은 올해보다 더 좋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조선주들이 turnaround를 했고요. 내년은 올해보다 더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삼성중공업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혼자 하시기 어렵다. 010-4889-2820으로 스윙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아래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도 달아드릴 테니까 그래도 나는 이거 보유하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저희 텔레그램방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